거든요의 남희성 작가입니다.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틈이 없다. 유명한 사람들도 평범한 사람들도 우울증은 많이 앓는 것 같다. 의욕이 없다고 말하고 뭘 해도 즐겁지 않다고 했고 오 년간 벚꽃을 보러 나가지 않았다고 했다. 난 집안일을 하느라 우울할 틈이 없다는 생각이 든다. 종일 한 일을 생각하며 열 가지가 넘는다. 이것 하고 나면 저걸 해야 하고 저걸 마치면 그것이 기다리고 있는 식이다. 뭐적, 뭐가 부족한지 파악해서 사와야 하고 있는 것들의 양을 파악하고 유통기간도 확인해야 한다. 물건들의 신경을 다 쓰고 나면 청소가 손을 벌린다. 청소기를 밀고 걸레질로 바닥을 닦고 물건들을 다 닦고 창틀의 먼지까지 싹 치워야 한다. 숨 좀 돌리려고 보면 빨래가 웃고 있다. 일주일에 한 번 매트를 빤다. 베개피도 빨고 침구류도 돌보고 뽀송뽀송한지 파악한다. 마른 빨래는 정리하다 보면 검은 옷에 흰 먼지가 묻어있거나 하면 다 떼내야 하고 바느질도 적잖이 나온다. 이제 숨 좀 돌릴라 하면 냉장고에 물이 없다. 물을 끓이고 반찬을 준비하고 여러 야채를 잘라서 정리해두고 과일도 씻고 잘라서 정리해두면 두 시간은 금방이다. 요리를 마칠 무렵 수업 준비를 해둬야 한다. 여러 준비들을 하다 보면 역시 두 시간은 금방이다. 수업에 필요한 걸 사진 찍고 녹음하고 다 마무리 지을 무렵 영어 공부를 해야 한다. 잠깐 쉴 때 테드를 틀어두며 열심히 들어본다. 영어 성경을 읽고 공부를 한다. 그리고 기도한다. 다 마무리 지으면 보통 새벽 두 시이다. 하루가 부족하고 항상 바쁘기 때문에 도대체 외로울 틈이나 우울할 틈이 없다. 외롭지 않으려고 바쁘게 사는 것일 수도 있다.